And it gives me a great sense of joy and a great sense of energy and hope for the future of the gospel here in Korea and around the world to be with you at such an early morning prayer breakfast. Part of a great church with a great vision. And I believe that God is doing a new thing in Europe today. I encourage you to be a part of it with all you've got.
45주년 될 때까지 Europe의 200개 교회가 개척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개척한 그 교회 가보면 최고예요, 여러분. 교회 가보면 너무 좋을 거예요. 앞으로 이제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해서 우리 네트워크된 사람들 다 해가지고 하여튼 한국교회 전체 또 이민교회와 같이 힘을 합쳐가 유럽교회, 청교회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믿음 보고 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온 맘과 정성 다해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 되기 원합니다.
Be thou my vision, O Lord of my heart. Naught be all else to me save that thou art. Thou my best thought by day or by night.
I invite our discussions for the Third Lausanne Congress for World Evangelization to begin.
We come to you with thanksgiving for this chance for many nations to gather here today.
I now desire to be obedient to God. I want to bring the love of Jesus to North Korea. The same light of God's grace and mercy will one day soon down upon the people of North Korea. My people, thank you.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됨으로 말미암아 서구 기독교의 쇠퇴를 막을 수 있는 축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And use you to extend the knowledge of the Lord to the ends of the earth.
Is greater than any challenge and opposition.
Dear brothers and sisters, this is what the gospel gives us.
Trained for preaching the gospel, not only in Wales, but across the whole world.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어요? 지금 아니면 언제 하겠어요? 지금 이 자리가 아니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증인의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목자의 심정 그 진심으로 한국교회를 섬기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모닝 인터뷰 시간, 오늘 극동방송 좋은 아침입니다는 보이는 라디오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와, 저는 이렇게 특별한 인터뷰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요. 사랑의교회 오정현 목사님을 좀 영상을 통해서 서로 인사하고 또 같이 응원하고 오늘 보이는 라디오 초청하고 싶은데요. 이 시간 화면을 통해 사랑의교회 본당이 직접 연결이 돼 있습니다. 지금 사랑의교회 본당이시잖아요, 목사님.
네.
지금 제가 듣기로는 매일 또 이렇게 행사를 위해서 또 기도회로 준비하고 요즘 목사님 근황 또 사랑의교회 근황도 궁금합니다.
지금 우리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한국교회가 100% 대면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동시에 또 100% 온라인 사역을 위하여 다음 세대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그런 마음으로 모든 교우들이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마 한국 교회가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한국교회가 최근에 관심 있고 정말 그 부흥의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일, 9.26 한국교회 섬김의 날 행사인데요. 사랑의 교회가 개최하고 또 주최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 기도하고 계시는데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회자가 살아야 교회가 살고, 교회가 살아야 이민족이 살고, 이민족이 살아야 우리가 세계 선교를 마무리하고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현실 문제를, 이 정말 역사의 불청객 코로나 이 문제를, 코로나의 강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기도하고 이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회복 정도가 아니라 부흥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제가 듣기로는 한 5천여 명 동역자를 초청한다고 들었는데 이미 이게 마감이 됐다고요, 목사님?
네, 5,543명.
와.
참 쉽지 않은 것인데, 그리고 어떤 한 교단만 오는 것이 아니라 25개 교단의 목사님들이 골고루 여러분들이 오시고, 어떤 한 지역만 오는 것이 아니라 전국 전국 모든 지역 모든 성도들이 각 지역에서 올라오시고, 또 심지어 백령도, 흑산도, 또 이런 섬에서도, 울릉도에서도 여러분들이 오시고, 우리가 기도하기로 우리가 무슨 뭐 좀 교회가 무슨 대형교회 이런 게 아니라 진심을 담아서 좀 제대로 섬기면 좋겠다.
섬에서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홈스테이 가정들을 개방하고 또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홈스테이. 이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홈스테이 준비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께도 <laughs> 대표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와, 오늘 9.26 한국교회 섬김의 날, 그만큼 그 진심이 묻어있는 또 그런 행사 그 과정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초청되어서 정말 또 유익한 그런 강의, 또 유익한 말씀들이 진행될 것 같아요, 목사님.
네. 이제 한국 교회는 뭐 그동안 K-팝이다, 무슨 뭐 K-푸드다, K-컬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제는 좀 K-부흥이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목사님, 이번 9.26 한국교회 섬김의 날 어떤 결실, 또 아까도 계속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도 제가 아까 미리 보니까 강단 위에 우리 목사님들이 모이셔가지고 계속 그 강단 기도회를 하시더라고요.
네.
어떤 기대감이 있으세요, 목사님?
이민족이 제대로 가려면 이 교회가 살아야 되고 한국 기독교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차원에서 이번 9.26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통하여 한국교회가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영적인 거룩한 정말 은혜의 저수지를 경험하는 그런 축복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메어달리고 기도의 제물이 될 때 하나님은 그 가정과 개인과 시대를 반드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영적 패배주의가 있는 이런 상황이 있다면 영적인 비관주의가 있는 그 상황이 있다면 영적인 패배와 비관을 극복할 수 있는 영적 쾌거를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옵소서, 이 찬송 하면 참 좋겠어요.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한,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아멘.